2023년 1월 30대 중반 외로운 싱글의 삶을 이어가고 있다. 최근 몇 년간은 연애는커녕 실망스러운 인생을 살고 있다. 5평짜리 원룸에서 살다 보니 내 배포도 쪼그라드는 것 같았다. 하려던 돈벌이도 대실패하는 쓴맛을 봤다. 이제는 이성은커녕 동성에게도 연락은 도무지 오지 않는다. 그렇게 게으른 삶이 이어지면서 나 자신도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었다. 굳어버린 인상, 불어버린 몸, 최악이다. 화려한 삶은 아닐지언정 평범하게 가정을 꾸리고 살고 싶다. 아니, 거기까지 일단 바라지도 않고 연애를 하고 싶다. 내가 할 수 있을까? 고민만 하기보단 이젠 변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. 그래, 결심했어! 좀 열심히 살아보자. 그래도 희망을 가져보도록 하자. 일단 뭐부터 해야 할까? 여자친구를 사귀려면은 일단은 가누기도 버거운 이 몸뚱아리부터 어떻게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운동을 해서 자신감부터 얻어야겠다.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다 보면 뭐라도 되겠지?